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영원히 남겨지는 이름이 되라. 스피커통을 만드는 장인이라 불리는 김박중 씨는 탄노이 스피커 케이스를 그대로 본떠 만들어 유명세를 탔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만든 스피커통을 짝퉁, 모조품, 복제품이라 하지 않고 복각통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모방한 것이 아니라 장인의 혼을 담아 작품으로 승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저 탄노이사에서 제공한 도면에 따라 성실하게 만들었습니다. 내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항상 새롭게 도전하는 마음으로 매일 작업대 앞에 섰을 뿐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고인이 되었지만 스피커를 사려는 사람들은 지금도 김박중 통이냐를 묻는다고 합니다. 루벤 지파의 삼무아, 시므온 지파의 사반, 유다 지파의 갈렙, 잇사갈 지파의 이갈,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 베냐민 지파의 발디, 스불론 지파의 갓디엘, 므낫세 지파의 갓디, 단 지파의 암미엘, 아셀 지파의 스둘, 납달리 지파의 나비, 갓 지파의 그우엘. 이들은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뽑은 대표입니다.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너무 낯선 이름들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는 지극히 이성적이고 현실적이었습니다. 가나안 거주민과 성읍은 너무 견고해서 절대로 들어갈 수 없음을 솔직히 보고합니다. 급기야 애굽으로 지금 당장 돌아가자고 아우성을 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분오열된 광야의 백성들을 향해 엄중하게 선포하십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남겨진 이름이 되었습니다. 또한 성경은 부모의 이름까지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혼신을 다한 이들의 이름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잊히고 또 잊히는 세상, 잃어버리고 또 잃어버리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허전하고 허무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매 순간 신앙에 정성을 다하면 주님과 사람들 앞에 영원히 남겨지는 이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성을 다하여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를 정성을 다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주님 앞에 영원히 기억되고 남겨지는 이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의 발자취 속에 나는 어떤 이름으로 남겨지고 있습니까?